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LG화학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통해 매매 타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상황을 한번 보면 괜찮습니다. LG화학이라는 종목 자체도 그렇고 지금 차트적으로도 괜찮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상향 한다는 것을 기준으로 전제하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조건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기도 하지만 지금 우량주이기도 하고 확률 자체를 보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90% 이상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른다 라는 것을 전제하에 매매 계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전제하에 두고 한다면 몇 년, 몇십 년을 바라보는 투자자들은 지금 당장 구매해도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 위치도 고점 대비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반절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평단가도 좋고요. 몇 년, 몇십 년을 보고 현물을 모아가는 사람이라면 지금 당장 매수해도 충분히 나쁘지 않고 오히려 좋은 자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가격이다. 더 짧게 보자면 며칠에서 몇 주 이렇게 보는 사람이 하는 방식의 매매는 지금 매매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인 상승 추세, 처음부터 끝까지 상승 추세를 봤을 때 지금 다시 이탈했다가 하방으로 이탈했다가 들어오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만약 들어오게 된다면 이 전고점을 뚫는 추세 상승을 더 바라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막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들어가고 나서 이 추세를 들어가고 나서 살짝 눌렸을 때 그때 매수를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지금 들어가서 손절 라인을 짧게 가져가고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타점을 본다면 안전하게 들어갔다가 눌리는 이 포지션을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거의 이 추세선에 근접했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하고 손절 라인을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최소 이 중간선까지는 익절 라인을 볼 수 있겠고, 길게는 여기서 반을 익절하고 여기서 전부 익절하는 그런 식의 매매 방법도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만큼 단기적으로 가진 않겠지만 올해 말까지는 아마 봐야 이 상승 추세의 고점 상방을 뚫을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긴 싸움이 되겠지만 아무튼 그것을 감안했을 때 지금 이 자리는 꽤나 좋은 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지금 이 상승 추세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가정하에 하는 매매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고, 만약에 하방을 본다면 꽤 좋은 자리는 아닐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10만원, 10만 5천원 정도 최고점을 찍은 다음에 내려오고 있는 하락 추세에 아직은 안에 있기 때문에 만약 이 상승 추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죠. 그렇게 봤을 때 당연히 여기서 들어갈 때는 손절 라인을 가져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만약 이렇게 다시 상승 추세 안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 하락 추세의 상방선을 맞고 다시 떨어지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겠죠. 다만 이렇게 되면은 장기적으로 엄청난 하락이기 때문에 이럴 가능성은 크게 없다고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만 이 가능성도 충분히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언제나 100%는 없기 때문에 이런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해야 된다. 베스트는 이렇게 하락 추세를 뚫고 상방 추세 안으로 진입을 해서 이 상방 추세 안에서 꾸준히 상승을 하는 모습이 가장 좋겠죠. 결론적으로 지금 충분히 매수 타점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